네, 오늘 방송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했다. 근데 라이브 할 때마다 그래도 기대가 돼요. 그러니까 오늘은 좀 많이 걱정됐거든요, 저도. 이거 아, 이 매크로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려나? 그래서 좀 걱정이 됐었는데, 자, 일단은 잘 봤고요. 내용을 정리 좀 드리겠습니다. 음, 자, 일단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아까 초반에 이랬어요. 아까 초반에 이 두 분만 있었던 게 아니라 운영실장 이상민님, 그리고 리걸센터, 그러니까 법무실장님이었나요? 그죠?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운영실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온투 운영실 이상민입니다.
네, 그리고 엔씨소프트 법무를 전체 총괄하고 계시는 김혜마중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무총괄 김해마중입니다.
네,
엔씨소프트 법무총괄이 나왔어요.
우선 이 두 분이 왜
운영실장이랑 엔씨소프트 법무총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은 여기서 말씀하신 게 제가 정리해드리면, 일단 운영실장님이 얘기한 게 매크로 처리가 우선이다, 가장 우선이다 하고 있다. 임시보호 조치 지금 통해서 처리를 해왔는데 아직 충분하지가 않은 걸 알고 있다. 이것들을 대해서 법무 절차를 검토하고 마우스 매크로 계정을 별도 list up 중이라고 합니다. 이 계정들에 대해서 이제 심각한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삼십 일 제재를 하겠다. 음, 삼십 일 제재를 하겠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영혼이랑 획득 재화 회수 조치를 하, 그러니까 전체 회수 조치. 펫은 아예 리셋 시켜버리고 키나 전부 회수하고 요렇게 일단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야, 그러면 삼십 일 제재 때려도 이미 여기서 다 매크로 돌려가지고 팔아먹고 튄 놈들이 승자가 아니냐, 그런 얘기가 바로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그 다음에 이어서 이 법무 총괄, 법무 총괄 분께서 이게 업무 방해에 이제 해당한다고 생각해서 법적 조치까지 들어갈 거다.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서 이제 이 이미 키나를 다 이제 막 팔고 막 진짜 대량으로 유통시키고 이런 것들은 업무 방해 쪽으로 해당이 된다. 형사 고발까지 예정이다 라고 좀 엄포 으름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났어요. 그리고 이런 걸 여기 보면은 인게임 플레이 외에 이제 계정 판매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중국 작업장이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십이월 삼일 이전 거도 다 검토를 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막 얘는 매크로 돌렸는데 왜 제재 안 되고 얘는 뭐 안 되고 얘기하잖아. 그거는 이제 오탐률을 좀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계속 근거 확보를 하는 과정이었고, 어, 지금부터 이제 정지가 순차적으로 될 수도 있어요. 무고배는 요청하면은 확인해서 풀어주겠다. 어, 이렇게 좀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요대로 지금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저렇게 한다고 해서 진짜 하겠어라고 했지만 이미 법무총괄이 얼굴까지 보였다는 건요, 여러분.
오늘 방송에 나
어? 법무 엔씨소프트 법무총괄이 얼굴까지 보였다는 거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도 웬만하면은 매크로를 쓰지 마시고, 아니 뭐 그렇다가 만약에 그거예요. 매크로 썼는데 나는 안 잡혔는데 잡히면 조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아시죠? 여러분 그거 알죠? 약간 이런 거라 보이죠? 약간 좀 이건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야 나 저기서 오백만 원짜리 훔쳤는데 안 잡혔는데 잡히면 깜빵 간다. 아 뭐 뭐 이건 과자 뭐 좀 비유가 좀 아닐 수 있겠지만 뭐 그런 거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어, 안 잡혔다고 해서 이게 좋은 뭐, 뭐 운이 좋은 거라고 해야 될까요? 나중에 걸릴 수 있다, 잡힐 수 있다. 어, 웬만하면 이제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제 이 두 분이 나와서 우리가 진짜 운영실장이랑 법무총괄 나와서 이야기를 하고 빠졌어요. 우린 제대로 이제 할 거다, 잡을 거다. 어, 근거 확보까지 하느라 지금 우리가 방치한 게 아니라 근거 확보랑 이런 것들 하느라고 조용히 있었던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운영실장, 법무실장님 퇴장 후 <laughs> 그 다음에 이분들 이제 갔어요.
담당하고 있는 운영실장 많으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고 안 된다 하고 나가셨고, 이제 매크로 이슈에 대해 또 추가적으로 얘기했는데, 어 근데 여러분 이거를 그냥 돌려서 그걸로 성장하고 이랬던 분들은 아마 법무 조치까지 모르겠어요, 저도.
우선 저희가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좀 진짜 업무 방해로 완전히 대량 유통하고 이런 분들이 좀 심각할 수 있고, 그런 거 아니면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쓰지 마시기 바라고요. 음, 이미 이 이전 거도 다 검토하겠대요. 음. 그리고 이제 이분 두 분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빠지셨고, 매크로 이슈가 이제 키나 영혼작, 그 다음에 템 이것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목표는 뭐냐면 궁극적으로 매크로를 돌릴 이유가 없게 만드는 것. 이게 이제 목, 이거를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왜냐면 돌릴 이유가 없으면, 이득이 없으면 안 돌릴 거 아니야, 그죠? 별로. 캐릭당 일단 필드 사냥 키나 획득량 제한을 이백만에서 백만으로 줄인다고 합니다. 여기 같이 여기서 볼게요. 자, 캐릭당 어, 일일 필드 획득량 이백만에서 백만으로 단계적으로 감소 예정이다.
네, 이거 필드
단계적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 다음에 오십만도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십만으로 최종적으로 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보면은 오십만 이상 획득하는 캐릭터의 비중이 전체의 오 퍼센트 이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에는 물론 나는 그냥 닭 사냥하는 게 재밌어, 난 던전 피곤해, 그런 분도 물론 있겠죠. 근데 높은 확률로 매크로 돌려서 꿀, 꿀 빨고 어, 그러려는 사람들이 여기에 많이 있겠죠. 저도 사실, 저는 사실 부캐 키우니까 이거 좀 많이 해당이 안 되긴 했는데 많아봤자 이십만? 일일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십이월 내에 계정 단위로 또 추가로 캐릭당에서 나중에는 십이월 내에 계정 단위 획득량 공유 방식으로 확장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요렇게. 그리고 내일 점검이죠. 십이월 십일 정기 점검 이후 키나 일 일 제한에 도달 시 더 이상 아이템도 드랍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백만의 제한 걸리면 이제 아이템도 드랍이 안 된다. 음, 던전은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펫 영혼 때문에 문제인데 이게 영혼 결정을 쉽게 사냥 말고도 좀 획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던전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던전은 그대로예요. 이거 사냥만. 그 다음에 아 이거 요거 추가로 이게 평캔 관련해서 매크로가 지금 궁성도 특히, 특히 궁성 쪽이죠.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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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눌러야 되잖아. 이거를 좀 조정하는 방법을 좀 생각하고 있대요. 음, 조정하는 방법을 좀 생각 중이고 이게 좀 고민이 된대요. 평캔 자체가 이 아이온투의 게임의 아이덴티티이기도 한데 이거를 매크로로 인해서 혹은 피로도를 줄이기 위해서 이거를 없애는 게 맞나, 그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내부에 좀 논의가 계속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거는 바로 아니에요. 반복 도는 거 말고. <clears throat> 자, 볼게요. 여기에 방금 얘기하신 거 계정 내에 획득 키나량이 점진적으로 줄어들도록 한다. barrack 효율 줄이겠다. 시점은 십이월 십칠일 다음 주에 어려운 모드를 추가하면서. 그러니까 부캐 뭐 한두 개? 뭐 이 정도는 상관없대. 근데 이제 좀 그런 거 있지. 팔 barrack, 뭐 오 barrack, 육 barrack, 칠 barrack 뭐 이 정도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완전 진짜 barrack으로 골드 양산. 약간 그런 쪽에 좀 과한 거는 줄이는 것 같아. 이건 약간 로아에서 골드 계정당 골드 제한으로 가는 거랑 비슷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음. 팔 barrack 개고생해서 만들었으면 지금 십이월 십칠일 전에 빨리 다 돌려. 빨리 다 돌려. 그게 맞고.
키나 생산량을
자, 보시면은 이렇대요. 약 칠천억 키나가 생산되고 육천오백억 키나가 소비된대요. 하루. <laughs> 하루. 그래서 일일 키나 생산량을 오천억 내외로 점진적으로 조정한다는 거고, 방금 얘기 드린 계정 내 던전 보상 획득 횟수가 일정 기준을 넘으면 이후 키나 획득량이 점진적으로 감소할 예정이다. 그래서 십칠일에 원정 어려움 모드가 나온대요. 지금 탐험 정복이 나와있죠. 그래서 어려움이 나오면 어, 안 튕겼네? 원정 이제 탐험 정복 여기 어려움이 하나 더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려움에서 또 골드가 늘어날 거니까 오히려 이제 여러분 그거 있지, 그 고급 barrack 몇 개가 더 효율이 좋을 거야. 고급 캐릭, 그러니까 고급 부캐. 그러니까 뭐지? 뭐지 그거 뭐 무슨 집 한 채 있죠. 뭐 뭐 잘 키운 집 한 채? 아니 뭐였지 그거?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고급 캐릭 한 두세 개 그렇게 해가지고 제일 높은 단계 골드만 뽑아 먹는 게 이제 효율이 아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십칠일부터는.
아, 똘똘한 집 한 채. 아, 맞아 맞아. <laughs> 잘 키운 집 한 채. 똘똘한 집 한 채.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어, 검성이요? 어, 검성은 본캐잖아요. 아, 근데 씨, 이번에 패치를 안 해주네. 자, 이렇게 효율 줄도록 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월드 거래소 보겠습니다.
전체 서버 통합해서 한 오천억 내외로 맞추는 편의가 있기
나는 월드 거래소가 여러분 거래소 통합인 줄 알았는데요. 그냥 별도야. 그러니까 서버 거래소가 따로 있고 월드 거래소가 별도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서버 거래소랑 동시에 운영되고 각 열 개씩 물품 등록이 가능하고 월드 거래소 세금은 대신 서버 거래소의 두 배다. 수수료 두 배임. 그러니까 세금이 팔릴 때, 그러니까 등록 수수료는 괜찮은데 팔리면 수수료 지금 얼마야? 십 퍼센트잖아요. 이러면 지금 이거 명령왕 팔천오백만이죠. 이거 팔면 팔백오십만 나가는 거에서 천칠백만이 수수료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있고요. 이거 좀 매물 어떻게 될라나? 아직 그대로네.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포에타랑 이스알겐 신섭 추가된 두 서버 있죠. 이거는 월드 거래소 나와도 일단 단일 거래소만 사용 가능하다. 음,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월드 거래소가 결국은 나와도 시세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지금 거래소 통합되면은 시세 망가진다, 다 폭락한다 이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우리 서버에 비싼데 수수료도 싼데 굳이 딴 서버에다가 팔까? 수수료까지 생각해서 조정이 될 겁니다. 관세 붙는 걸 <laughs> 해외에 팔 때 관세 붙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알겠지? 그냥 내수시장에 팔면은 그대로 그 세금 그대로인데 어 이제 해외 팔 때 관세 붙는다. 요렇게 어, 요런 개념. 검성은 무슨 변화가 있길래 망했다고 하는 건가요? 변화가 없어서 망했다고 하는, 밸패를 안 해줘서 그런 겁니다. 그런 거고요. 아쉽고요. 밸패 내용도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월드거래소 다음에 필드 어비스 보스 리스폰 타임 조정. 주기, 등장 주기 두 배 단축. 이거 에이치피 상향해서 지금 너무 보스 뜨자마자 녹거든? 요거 리스폰 타임 좀 줄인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비스 관련.
때문에 그 특히 필드
어비스. 자, 이제 어비스 정예 몬스터가 은훈장 조각을 드랍한다고 합니다. 이 조각을 모아서 확률적으로 은훈장을 제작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은훈장으로 백부장 장비를 구매할 수 있죠. 어떤 거냐면요, 여기 들어가는 게 은훈장입니다. 지금 제가 한 개 있는데요. 이게 이제 저기 정예 쪽에서 나오면 이거 모아서 백부장 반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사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다른 거 사지 말고. 고민이 좀 됩니다. 십부장 템을 지금 사는 게 좀 아까운 느낌이 들어요. 오히려 차라리 스티그마 쪽을 사고 그게 낫지 않을까. 오히려 지금 이제 저렇게 되면은, 그리고 이제 십부장 장비를 이번 시즌 말고 다음 시즌부터는 피브이피템을 피브이이에서 쓸 때 좀 페널티? 이런 걸 준다고 해요. 그래서 약간 컨텐츠를 십 부장 풀 세트 맞춰가지고 던전 가고 약간 그래서 던전 밑단계 스킵하고 이런 것들을 조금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성장 방식이 좀 바뀔 것 같습니다. 이제는. 마저 볼게요. 자, 조각을 모아서 은훈장 제작하면은 확률적 제작이기 때문에 이거 만들기 쉽지 않을 거야. 어, 백부장 장비 구매 가능한데 아마 좀 오래 걸릴 겁니다. 이거 그래도. 이게 그 트리 뭐야 저거 뭐지? 아리엘이랑 아스펠 요거 조각으로 만드는 거 맨날 실패하거든요. 십 퍼센트라서. 그러면 사실 저게 그렇게 쉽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어느 정도로 이게 확률이 나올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거 아까 방금 제가 얘기한 거 나왔죠? 향후 피브이피 특화 장비와 피브이이 장비의 역할 구분을 명확히 하기 위해 어비스 장비 착용 시에 던전에서 피브이이 페널티 적용 검토 중. 근데 이거는 지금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십 부장 이미 차고 계신 분들은 거기다가 이제 성장을 시키는 거는 조금 아까운 것 같고 백 부장을 바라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아예 피브이피용으로 이제 바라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음 시즌이라고 했는데 다음 시즌 때 이제 어차피 근데 지금 있는 십 부장은 백 부장으로 바꿀 거니까 모르겠네요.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음. 자, 그리고 잠깐만. 자, 성역 보상.
리스포
성역 보상은 지금 이제 완전 끝까지 못 깨면 보상이 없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 중간 보스 직접 드랍 확률을 상향한다고 합니다. 요 얘기 있었고요. 중요한 큰 거 온다. 클래스 케어. 이거 아마 업데이트 노트 아마 오늘 또 점검 시작, 시작하면 바로 올라올 것 같은데 어 봅시다. 내일 패치되는 거. 자, 클래스 간 공격력 증가 효과의 최대치와 피해 증폭 효과 비중 차이로 인한 불균형 발생 완화. 검성, 수호성, 마도성, 치유성은 이 패시브 쪽에 공격력 증가 효과가 있어요. 이게 다른 공격력 증가 효과 여러 가지가 있어서 공격력 증가 최대치가 백 퍼센트인가 아마 그럴 거야. 그래서 그걸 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무의미한 패시브가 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피해 증폭으로 변경, 변경되면은 수치 바뀌면 어느 정도 될지 모르겠지만 공격력은 좀 세질 겁니다. 그래도 요거는 그나마 이제 검성이 제 캐, 캐릭터 검성이 보시면 이겁니다. 노련한 반격 어딨냐 이거 막기 성공 시 삼 초 동안 공증 이십구 퍼센트. 이게 이제 피증인데 아마 이십구 퍼센트는 안 되겠죠? 좀 줄어들겠죠? 수치 조정되면? 그럼 이거 내일 max로 찍어야겠네요. 어쨌든 그렇고요. 다른 직업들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이거 있어요. 모든 직업 그로기 스킬 특화에 재시전 시간 감소 효과가 삼 초에서 일 초로 변경. 뭐냐면 이겁니다. 적중 시 모든 스킬 재시전 시간 삼 초 감소 있었거든요. 이거 하면은 지켈 축복 쓰고 그로기 시킨 다음에 이거 우다다 때리면은 몇 초 지나면 다시 써. <laughs> 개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그렇게 건강한 플레이는 아니라고 뭐 본대요. 뭐, 뭐 그렇게 얘기했나? 어쨌든 그래서 너무 이게 과한 것 같다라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치유 원래 일 초예요? 아 진짜로? 치유는 일 초밖에 안 됐어 원래? 어쨌든 뭐 그렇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먼저 수호성. 야, 잠깐만요. 수호성 피해량 칠 퍼센트 상향. 야, 이건 좀 제가 수호성 제가 캐릭 만든 게 있기 때문에 들어가 좀 볼게요. 제가 지금 모르겠다. <laughs> 수호성 이러면 피브이피에서 더 징글징글해지겠는데? 자, 수호성 먼저 뭐냐면 연속 난타랑 응징의 일격이 칠 퍼센트 피해량 상향입니다. 연속 난타 뭐냐면 연속 난타 뭐지? 아, 우클릭. 우클릭 칠 퍼센트 상향. 응징의 일격이 뭐지? 이름을 잘 몰라. 아, 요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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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laughs> 수호성을 잘 몰라서. 아, 그냥 우클릭을 전체적으로 칠 퍼센트 올려준 거군요. 음, 일단 우클릭 칠 퍼센트 상향. 그 다음에 섬광난무 이십 퍼센트 상향. 아, 이거 그로기 스킬. 그로기 스킬 딜 이십 퍼센트 상향. 와, 많이 올려줬네. 오 번 특화 재시전 감소 일 초 변경. 이거는 있었던 내용이죠. 내작칸의 방패, 파멸의 방패, 보호막 수치 십오 퍼센트 상향. 내작칸, 파멸 방패. 여긴가? 내작칸의 방패. 와, 보호막 십오 퍼센트 상향. 쩌는데? 잠깐만, 이거랑 보호의 방패. 아니야, 아, 파멸의 방패. 파멸 어딨냐? 이거. 아, 보호막 효과. 어씨, 좋은데? 거기에 고결의 갑주 최대 생명력 증가량 십오 퍼센트 상향. 고결의 갑주 뭐야? 어딨어? 와, 이건 안 써요? 고결의 갑주도 올라가고 격앙 공격력 증가 효과를 피해 증폭으로 변경. 아, 이거 바뀌는 거죠? 맹렬이랑 회심, 필사일격, 연속난타, 응징의 일격, 전, 적대치 증가량 상향되고 도발, 기본 적대치 증가량 상향하고 레벨업 상승 상향. 하향. 아, 기본 적대치 증가량은 상향하고 레벨업 상승치는 일단 줄이고. 수호성 버프고요. 호법성 버프. 호법성 버프는 질주의 진원, 쾌유 진원 효과 통합, 쾌유 진원 분쇄격 스티그마 스킬로 변경. 이거 저는 근데 호법성 잘 몰라서 스킬 모션 빠르게 변경. 그 다음에 전투속도 감소 효과를 방어력 감 반각으로 바꿨고, 요런 스킬들 피해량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상향, 생명력 회복량 십오 퍼센트 상향, 십오 퍼센트 상향, 보호막치 십오 퍼센트. 이거는 이제 그 앞에 특화 재시전 시간 감소 그로기 스킬이고요. 야, 이거 수호성, 아, 호법성도 버프 많이 되고 내일 한번 봅시다. 수, 호법성 분들이 지금 되게 그 우는 소리 많이 하시거든요. 지금 호법성 얘기하면은 다 안 좋다 얘기가 많아서 내일 한번 상향된 거 한번 느껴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도성 또 버프요. 지옥의 화염, 이거 메테오. 메테오를 단일 공격에서 범위 공격 변경. 강철 보호막, 보호막 수치 십오 퍼센트 상향. 요거 딱 두 개입니다. 근데 어, 이거는 사실 피해 증폭으로 바뀌는 거랑 똑같고요. 화염 난사, 쿨 타임, 이것도 그로기 스킬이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치유성도 와, 신성한 기운 피해량 이십 퍼센트 상향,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상향, 생명력 회복량 십오 퍼센트 상향, 최대 생명력 십오 퍼센트 상향, 아, 피해 증폭으로 바뀌는 거 있고, 방어력 오 퍼센트 증가로 변경, 공격 삼 퍼센트 증가로 변경, 모든 속성 내성 감소 십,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고요. 치유성. 아, 아 이거 신성한 기운이 그 토템 깔아서 날아가는 거지 계속 거기서 기운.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클래스 케어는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살성, 궁성, 궁성, 검성은 이번에 제외됐대요. 어, 십칠 일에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살성은 충분히 세대요. 전부 살성 수준으로 올리는 걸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어, 지금 살성이 존나 센가봐. 아이온 튕기는 거는 그 지허브나 그 마우스 기본적으로 그 매크로 프로그램 있죠. 그거 지금 사용하면 튕긴다고 합니다. 공지사항 한번 보세요. 아, 그래요. 어쨌든 그렇고요. 아, 그리고 이거 나왔어요. 시공 관련해서 시공도 지금 그대로 지금처럼 아무 피브이피 모드 키고 가도 메리트도 없고 이거는 좀 바꿀 거다. 뭐 피브이피 키고 넘어간 상태에서는 상대 진영에서는 보라색으로 보이고 뭐 어비스 포인트도 제한 거기서 넘어가서 추가 획득 가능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미남용사님 거 보고 검성으로 갈아탔어요? 검성 화이팅.
치유성 쪽이
네, 그렇고요. 할 예정입니다.
이때 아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더 제한과는 별개로 추가된 유저들, 네,
때에 대해서 이게 정상적으로 뭐 피브이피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사십사 렙에서 사십 레벨까지 전투를 벌이는 것보다 그때 저희가 일 차 제한으로 사십에서 사십오 레벨 구간을 만들고 여기서만 전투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사십사 렙에서 사십 레벨까지 죽이는 그냥 플레이어 킬의 횟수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좀 다달했었어요.
요거 이게 시공 얘기야.
그래서 이게 정상적으로 뭐 피브이피를 하러 가는 전투 장소는 아니다라고 좀 판단을 해서 제외를 했고요. 다만 다음에 할 수 있는 조치로 저희가 피브이피를 키고 넘어갔을 때에 대해서 굉장히 메리트가 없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피브이피를 키고 넘어간 분들은 이제 킨 상태를 현재는 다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은 상대방에서 피브이이 상태의 유저들이 바라봤을 때 보라색으로 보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들끼리의 전투가 발생했을 때 그 키나 아니, 어, 어비스 포인트 획득량 제한과는 별개로 추가로 이제 어비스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고, 어비스 포인트의 획득량도 더 크게, 어, 작용을 할, 더 많이 얻으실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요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추가적인 큐 앤 에이 쪽 볼게요. 원정 어려움은 무기 천장도 이제 포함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기도 천장에 들어간대요. 그리고 힐 기여도도 조정 고려한다고 하고요. 어포를 사냥이랑 피브이피를 합쳐서 하는 것도 고려한다고 합니다. 채집 오토도, 오토도 방금 얘기한 오토 관련한 그 자료 수집, 근거 수집에 포함돼 있다고 합니다. 스티그마 shard도 피브이이 컨텐츠로도 가능하도록 늘릴 예정이래요. 십칠 일 혹은 늦으면 이십사 일 이렇게. 이번에 보상 펫 영웅 결정 천 개, 칠 일짜리 그 외변권 있으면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일주일간 오드 에너지 한 개씩 준다고 하고요. 원정 티켓 한 개, 부활석 세 개, 요렇게, 요렇게 준다고 합니다. 보상. 내실 공유는 십이월 내에는 확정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내일 바로 안 되는 것 같고요. 이거는 아 이거 깃털 그 전에 다 모으겠다. 그 다음에 어포 제한이, 그러니까 나는 어포 제한에 걸려있어. 이십만을 모았어. 근데 내가 죽잖아? 그러면 깎이기만 하고 다시 획득을 못하는 거죠, 지금은. 근데 지금 깎이면 내가 만 포인트를 잃었다. 그럼 다시 만 포인트 채울 수 있게 내일 적용한대요. 어, 그렇다고 하고요. 프리셋 작업 중이라고 좀 기다려달라고 했고, 어려운 모드 추가되면은 영웅 장비 관련한 거 있죠. 지금 영웅 장비 조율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빡세잖아. 같은 영웅 장비 있어야 백 퍼센트고 유일 장비로 하려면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이거 조율 완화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좀 조율 재료가 추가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대규모 쟁에서 렌더링, 어, 적 앞에 아무도 안 보이는데 때리는 거, 그거도 내일 좀 완화될 거고 점진적으로 완화될 거다. 어비스는 키나 제한 없다. 그리고 슈가, 슈고페스타랑 차원 침공 횟수를 줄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활 시에 행동력 영 되는 것도 수정할 거고, 다음 시즌에는 이 대 이, 삼 대 삼 매칭도 고려할 예정이다. 궁성은 다음 주 케어 예정이다. 검성, 궁성, 살성은 어떻게 케어할지 모르겠네. 어쨌든. 그 다음에 이거 사망 시에 지금 그 계급 높은 분들 어포 너무 많이 깎이는 것도 좀 고려한다고 합니다. 좀 수정을 할지. 어. 그리고 하드 리셋 얘기 나왔잖아요. 하드 리셋까지는 어려울 거다. 음, 지금 이미 좀 많이 투자하고 하신 분도 있기 때문에 하드 리셋은 여러분 어떤 거냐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 와우에서, 그러니까 와우가 확장팩 새로운 시즌 나올 때마다 하드 리셋이거든. 어떻게 되냐면 지금 내가 우리가 그 템 레벨 지금 구십팔이면 되게 높은 거잖아요. 팔십 몇도 높은 거죠. 근데 새로운 시즌이 열리면서 신규 맵이 열린다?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녹템이 기본 템 렙이 구십육인 거야. 그, 그걸로 갈아타면 바로 레벨 쭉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 거가 이제 하드 리셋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있는 템들 다 그냥 바꿔야 되는 거. 구시대 유물이 되는 것들. 그런 게 이제 하드 리셋입니다. 그냥 퀘스트만 해도 기본적으로 진, 그냥 퀘스트만 쭉 하면서 메인 퀘만 밀어도 지금 템 레벨이 예를 들어 삼천오백까지 갈 수 있는 거야. 어, 뭐 이런 느낌. 녹템인데 삼천오백이야. 뭐 이런 느낌. 어, 근데 그렇게는 안 할 거다. 어. 그리고 중요한 거 여러분, 크리스마스 이벤트 시작. 중간에 보여줬는데, 자, 요런 거 있고요. 그
눈 내리는 크리스마스라는 컨셉으로 같이 나오고 있는 하면은 남기실
저희 뭐 이제 영상도 보여줬어요. 요런 거 있고, 눈꽃 숭로의 축제,
수 있는 올라간 상황에 같이 올라가 있고요.
어, 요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착한 규칙을 벗어던진 반전의 크리스마스 룩. 착한 아이가 되지 않을 거야. 난 나쁜 아이가 될 거야. 요런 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삼 번 화이트 크리스마스. 어, 요거 이제 지금 시스루랑 다른 게 뭐지? 잠깐만, 지금이랑 다른 게 없는데요?
부캐는 이제 저거 입혀줘야겠다. 소리 좀 켜고요. 지금 거랑, 아, 지금 거보다 더, 더 뭐가 없네요. 장식이 더 없어서 어, 더, 어, 섹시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요런 것도 있어요.
요거는 크리스마스랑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네. 네.
따뜻하게 씻, 이제 씻으시고 이제 크리스마스를 이제 맞이하셔라 <laughs> 라는 생각입니다.
네.
예.
어, 따뜻하게 씻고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라라는 남준이 형의 말이 있었습니다.
휴식의 목욕 시간이라는 룩입니다.
목욕하고 뜨밤 보내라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렇게 이런 것들, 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벤트 있고 내일 이게 나올 겁니다. 그다음 출석부 이벤트도 있고요. 내일 뭐 추가적인 패스도 나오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제 어, 키나 대바 패스, 키나라고 한 거 보니까 키나로 살 수 있는 대바 패스 나오고, 뭐 이벤트 지령서 뭐 이런 것들, 루돌프 히든 큐브 이벤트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일단은 오늘 또 라이브 방송 내용을 한번 정리 드려봤는데요. 이제 오늘 가장 큰 이슈는 매크로였죠. 그죠? 매크로 부분에서 되게 또 강력하게 조치를 법무 총괄까지, 엔씨소프트 법무 총괄까지 나와가지고 이거 어? 악용하고 이럴 시에 뭐 고소까지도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법적 조치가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삼십 일 정지될 수 있대요. 그리고 어 그래서 웬만하면은 또 한번 쓰지 마세요라고 했기 때문에 웬만하면 쓰지 마시고 한번 이후 경과를 한번 봅시다. 음, 보고 내일은 이제 저거 또 크리스마스 따뜻하게 씻는 뭐 아바타를 사던가 이렇게 하면서 내일 또 내일 오전에 제가 또 방송 킬 거니까 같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게임 플레이 하러 가보죠. 감사합니다.
Yeah, yeah. Uh, we've been through the long way, still standing tall. Fought the shadows, laughed at every fall.